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이제 강의를 많이 했는데요. 아직도 그 마음의 구조, 마음의 특징, 마음이 뭔가에 대해서요, 잘 이렇게 이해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제 강의를 듣고 들으신 분하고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아, 이게 아닌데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요. 다시 한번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마음이라는 건 뭔가, 그리고 나라는 것이 뭔가에 대해서요, 한번 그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갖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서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자살도 하고 막 그러는데요. 굉장히 안타까워요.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뭐 자살을 안 해도 다 <laughs> 늙으면 죽는데 굳이 지금 괴로움, 고통 때문에요, 그거를 이겨내지 못하고 죽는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주변에서 뭐라고 하는 소리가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따지면은 그거는 헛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괴로워하는 거는 본래 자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가 아닌 거에 괴로움을 받고 상처를 받아요. 왜 그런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가는데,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갈 때 뭘 가지고 자기라고 생각을 하냐면, 나라고 생각하는 거. 이거 나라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자기가 태어나서 이렇게 부모한테 처음에 배우죠. 배운 거 가지고. 그러니까 배우고, 학교에서도 배우고요, 사회에서도 배우고, 친구들한테도 배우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이 자기 마음의 기억이 돼요. 자기 마음의 기억 그 속에 자꾸 이렇게 쌓이죠. 그게 쌓여. 쌓여 나가면서 그게 자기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라고. 그러니까 기억 속에 담겨져 있는 모든 것을 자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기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행동한 거는 자기 기억 속에서 빼가지고 쓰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갈 때요, 자기 기억 속에 담겨져 있는 거 쓰는 거 외에는요, 그게 없는 거야.
근데 그거는 자기가 저장해 놓은 거, 기억 속에 저장해 놓은 것만 가지고 살았을 뿐이지 진짜 자기로서는 한 걸 몰라요. 그러니까 진짜 자기를 모르고 있다. 진짜 자기를. 그러니까 진짜 자기는 모르고요. 그러니까 가짜 자기. 저는 이제 강의를 할 때 그걸 두 번째 마음이라 그랬는데요. 두 번째 생긴 마음이요. 그 생각을 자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괴로워하는 거예요. 생각을. 근데 그 생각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에 의해서 생각이 일어나요. 이제 우리가 생각이 일어나는 형태를 보면은 눈에 어떤 대상을 봤을 때 또 생각이 튀어나오고요. 귀로 들었을 때 생각이 튀어나오고, 냄새 맡을 때 생각이 튀어나오고, 뭘 먹을 때 튀어나오고, 이런 느낌에 의해서 또 생각이 튀어나와요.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이 생각 속에 상이 또 튀쳐 올라와서, 상이 튀쳐 올라와가지고요. 또 생각이 튀쳐 올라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대상을 보는 게 우리 보통 불교에서는 이렇게 이 함자로 안, 이, 비, 설, 에? 혀가 설이죠. 그 다음에 신체, 신. 여기에 의해서 거기에 각각 맞는 대상들에 의해서 생각이 튀어 올라온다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그 생각이 튀어 올라오는 그 생각도 전부 다 자기가 기억 속에 담겨져 있는 그것에 의해서 생각이 올라오는 것 뿐이에요. 생각이. 그럼 생각이 올라오는 것인 그 기억 속에 담겨져 있던 것은 사실은 그게 진리가 아니에요. 기억 속에 담겨져 있는 게 진리가 아니라고. 진리가. 그거는 그냥 자기가 배우고 익히고 듣고 했던 거 담아놓은 장치밖에 안 되는데 그게 자기가 진짜라고 생각을 한다고요. 그 진짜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잡고 자기가 행동을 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건 자기가 아니에요. 자기가. 우리가 마음 공부할 때는 기억 속에 담겨져 있는 거 끄집어 쓰고 있는 거 그것에 의해서 살아가라고 우리 마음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요. 진짜 자기 마음속, 진짜 자기 마음, 진짜 자기 마음이 뭔가를 알고요. 그 마음을 알고 그 생각 속에 <clears throat> 생각으로 일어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생각 속에 일어나는 거는 이거는 내가 아니다는 걸 확실히 알아요. 아는 거. 그게 자기 마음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거. 그러니까 생각이 올라온 거는 내가 아니다. 생각이 올라온 거는 아무리 고통스러운 그런 사건, 그런 것이 올라왔다 손치더라도 그것은 내가 아니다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텔레비전을 볼 때 연속극을 볼 때 참 재밌죠. 연속극을 볼 때. 왜냐면 그 연속극을 볼 때요, 나는 연속극을 보는 사람이잖아. TV를 보는 사람이지 내가 TV 속에 들어있는 건 아니죠. 근데 TV를 보고 있으면요, 제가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TV를 보고 있잖아요. 연속극을. 그럼 내가 보기 때문에 아, 이게 좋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그 안에 있는 그런 배우들이나 탤런트가 아니라고. 근데 내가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즐겁기도 하고요. 그걸 보고 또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그거랑 똑같죠. 내가 내 생각 가지고 행동하는 게 텔레비전 속에 연속극 하는 거랑 똑같다고. 근데 그거를 내 자신 속에서 보는 놈이 있어요. 보는 놈이. 보는 놈이. 그러니까 연속극을 텔레비전에서 연속극을 하는데 연속극을 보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 연속극을 보잖아요. TV에서요. 그것처럼 내가 생각으로 행동하고 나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보는 놈이 또 내 마음속에 또 있다는 거야. 또 있다는 거야. 그것이 뭐냐? 그것이 진짜 나라는 거야. 나라는 거야. 그것이 진짜 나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면요, 맨날 마음 공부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근데 이게 제가 말하니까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걸 잊어먹고 산다는 거야. 생각에 쫓아서 살기 때문에 그걸 잊어버리고 살아요. 누구나 다 있어요. 누구나. 이거는 뭐 없는 걸 갖다 붙이려는 것이 아니고, 없는 거를 내 마음에 없는 마음을 내 마음을 또 하나 갖다 붙이는 것이 아니고, 사람 자체가 그래. 사람 구조 자체가 내가 살아가는 것은 전부 다 생각으로 살아가. 생각으로. 생각. 근데 그 생각이 사실은 불쑥불쑥 올라오잖아요. 불쑥불쑥 올라와. 눈으로 봤을 때도 금방 하고 또 생각이 올라오고 생각이 올라오고 생각이 올라오고 막 그래. 귀로 들었을 때 올라오고, 뭘 먹을 때도 생각이 딱 올라오고, 아 맛있다, 아 이건 너무 짜다, 이거는 맵다, 이렇게 맛을 볼 때도 올라오고, 그 냄새도 마찬가지고요. 어디 가면 아 냄새가 이상해, 아우 냄새 향기가 좋다, 뭐 이렇게 다 이렇게. 근데 그거 자체가요 다 자기라고 생각을 해. 자기라고. 근데 맛이 좋다 나쁘다, 뭐 느낌이 좋다 나쁘다, 뭐 그다음에 눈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귀를 들었을 때도 그렇고, 아 이 소리가 아우 역겨워, 이건 소음이야, 이렇게 느끼는 이것이 전부 다 자기가 기억 속에 갖고 있는 것들에 의해서 행해지는 것들이라. 그러니까 사람은 착각을 해요. 이게 나가 아닌가? 진짜 내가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착각을 한다고요. 착각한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모르고 있어요.
아, 이게 맵다 그러면 맵다는 거를 자기는 배웠어. 이런 상태가 매운 거라고 기억 속에 집어넣어 있다고. 소리도 그래. 소리도. 아, 이 노랫소리를 들으면 참 기분이 좋아. 어떤 노랫소리 들으면 아우 시끄러워. 이렇잖아요. 사람마다 다 틀리잖아요. 이 사람마다 다 틀리다는 거는 다 자기가 기억 속에 갖고 있는 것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있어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살아온 과정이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 기억 속에 들어있는 것이 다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이렇게 각각이 있는 거야. 뭐 그거를 뭐 개성이라고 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본래 성품 있잖아요. 본래. 아까 제가 텔레비전을 보는 그 본래. 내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를 나는 잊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속에서 보고 있다고. 이 보는 놈을 모른다는 거야. 그 보는 놈을 아는 것이 깨달음이에요. 보는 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생각에 의해서 기억 속에 들어있는 것을 끄집어내서 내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자체는 자기가 아니라는 사실. 그거는 그냥 내 기억 속에 불확실한 것들에 의해서 생겨난 생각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 하는 것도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 수많은 댓글이 올라오는데도 아, 이거 별거 아니야. 사람들마다 다 그래. 아, 이렇게 취급해 버리는데 어떤 사람은 댓글 올라온 거 가지고 막 고민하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자살하고 그러잖아. 사람마다 틀리다고요. 사람마다. 왜 그러냐면 자기가 기억 속에 담아져 있는 것이 틀려서 그래요. 다 달라서 그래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런데 그 사람마다 다 다른 사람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마음은요, 자기 진짜 마음은 그런 생각을 보고 있다고. 보고 있는 놈이 있어요. 거기서 사람들은 뭐 보고 있는 거를 알고 있는 사람을 뭐 도인이라 그러기도 하고요. 응? 깨달은 사람이라 그러기도 하고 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누구나 다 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없는 거를 얘기한다. 그럼 그건 지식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지식. 응? 어떤 선생님이나 어떤 교수님들이 강의에서 집어넣는 것밖에 안 돼. 그것도 다 기억 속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기억 속에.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그 본래 마음, 그 보는 놈, 내가 지금 생각으로 행동하고 막 이런 거 일일이 내서 보고 있다고. 이 보는 놈이 실체가 뭔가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자 하고 그것이 진짜 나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이런 것이 내가 아니다. 어떤 생각이 탁 떠올라오면 막 괴롭다고. 이 괴로움은 어디서 나타나냐면 생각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생각을 하지 않으면 안 괴로워요. 생각을 하지 않으면.
잘 생각해 보세요. 생각이 떠올라서 괴로운 거지 생각이 없으면 괴롭지가 않아요. 근데 그 생각을 우리는 뭐 의식이다 뭐 할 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우리 식이다 그럴 때, 식이다 그럴 때도 이 식이라는 것은 이 생각이고 마음이라 그래요. 우리가 보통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마음이 아니고 가짜 마음. 가짜 마음. 아, 그러면 진짜 내 마음하고 지금 생각에서 올라오는 마음하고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하는 거죠. 어떻게 구분하느냐. 우리는 귀는 어떤 소리를 듣잖아요. 귀는. 어떤 소리가 꽝 떨어졌어. 무슨 소리가 꽝 하고 났어. 그러면 꽝 하고 들렸구나가 자기 마음이에요. 들린 게. 근데 그 꽝 했는데 어떤 사람은 어휴, 옥상에서 뭐가 떨어지는 소리야. 야, 누가 가서 뭐 옥상에서 누가, 응? 누가 떨어져 죽었나? 어? 이게 사람마다 다 이 생각이 틀려. 이렇게 꽝 소리 듣고도 사람마다 틀려. 그러니까 마음을 아는 사람은, 진짜 자기를 아는 사람은 뭐냐면 꽝 소리 고까지 그 나머지의 내용물, 그 소리에 대한 내용 분석하는 거는 전부 다 생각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생각에 의해서. 생각에 의해서 이루어져요. 우리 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장미꽃을 딱 봤다 그러면 내 눈에 보이잖아요. 지금 저 장미가 눈에 보이는데 사실 장미라는 단어조차도 우리가 배운 거잖아요. 우리말로 장미라고 한 것도 배운 거라고. 근데 고까지, 그러니까 내 눈에 들어오는 거, 내 눈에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내 눈에 들어오는 거 고까지가 자기 본래 마음이에요. 본래 마음. 근데 보이는 것 그 다음부터는 뭐예요? 그거는 생각이다. 생각. 아, 이쁘다, 아름답다, 그럼 벌써 생각이에요. 생각이. 그 나머지 뭐 저거를 우리 집에 갖다 놨으면 좋겠어. 꺾어가지고 갖다 놨으면 좋겠어. 저거 꽃집에 사면은 저 몇 송이에 얼만데, 어? 100만 송이, 뭐 100송이면 얼만데, 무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건 다 그다음부터 생각이라고. 생각이에요. 그건 내가 아니에요. 그냥 생각으로 이루어졌을 뿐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를 먹을 때도 마찬가지죠. 어떤 고추를 먹었다. 아, 맵다 그러잖아요. 맵다도 벌써 아니에요. 아, 이거 우리는 맛있다 그래요. 어느 정도 매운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매운 거 보면 아, 너무 맛있어. 그 다음에 막 속이 화끈화끈한데도 아, 이거 시원하다. 뭐 해장 잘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외국 사람들 같은데 고추 먹으면 어때요? 난리가 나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생각이라고. 그러니까 음식의 촉감이 딱 이 혀에 딱 느낌이 딱 왔을 때 고까지가 자기 마음이라. 고까지가 자기 마음. 근데 그 고까지가 자기 마음인데요. 느낌도 마찬가지예요. 느낌도 딱 마찬가지예요. 닿았을 때 촉감이 왔을 때 고까지가 자기 마음이에요. 그 다음부터 생각이 일어나서 뭐 이렇게 하는 건 다 생각이라고. 생각. 생각. 그러니까 고까지만 아니다. 고까지. 그게 바로 도야. 도.
도인이라고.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나서 괴롭다 그러면 그건 내가 아니에요. 나의 본래 마음이 아니에요. 그냥 생각이 올라왔구나. 생각이 올라왔구나. 그까지만 도야. 그까지만 자기 마음이야. 그까지. 그러니까 생각의 내용은 내가 아니에요. 생각의 내용은. 그거를 명확하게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이. 근데 그것이 나올 때 내가 그냥 그런 안입이 눈, 코, 귀, 입 이런 느낌 이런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을 하면요. 아무것도 그게 없다고 생각해요. 그게 없다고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되겠어요? 아무 생각도 안 올라오는 텅 빈 마음. 텅 빈 마음. 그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 공이라 그래요. 근데 그 공이 텅 빈 마음이 아무것도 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아는 게 있어요. 아는 마음. 아는 마음. 안다고. 알아. 예? 물건이 오면 눈에 비치니까 알잖아요. 예? 귀도 있으니까 알잖아요. 근데 그게 다 어디서 알아요? 귀가 아는 게 아니고 눈이 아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한 마음에서 아는 거잖아요. 우리 마음이라는 게 진짜 마음이라는데 알아요. 근데 거기서 아는 데서 조금 더 나가버리면 뭐가 나와요? 그 다음부터는 기억 속에 들어있는 게 튀어나와서, 기억 속에 있는 게 나와서 그때부터가 자기라고 하면서 움직이고 행동한다는 거야. 그때부터. 그러니까 세상 살이에서 해놓은 모든 것은 뭐예요? 다 모든 게 다 생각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야. 생각에 의해서 이루어지면 내가 아니야. 그럼 내가 만약에 죽는다, 내가 자살을 한다, 극단적인 선택한다 그러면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 기억 속에 있는 걸 가지고 그러는 거잖아요. 본래 자기가 아니고. 그 죽더라도 자기가 애매하게 본래 자신을 죽이는 거잖아. 본래 자신을. 그러니까 모든 것은요, 이 눈도 그렇고 귀도 그렇고 코도 그렇고 우리 반야심경에서도 전부 다 뭐라 그래? 그거를 응? 다 무 아니면 공이라 그러잖아요. 공이라는 것은 어떤 인연이 만나야지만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인연을 만나. 제가 그러잖아요. 두 손이 있을 때 가만히 있을 때는 그 손이에요, 그냥. 근데 이 손이 가만히 가만히 있는 상태, 요 상태가 공의 상태라고. 요 상태가 공의 상태야. 요게. 그런데 내 손인지는 알아요. 이게 알아요. 내가 뭐 말은 안 해도 알잖아. 근데 이놈이 아무것도 못하는 놈이냐? 그렇지 않아요. 이거 만약에 둘이 딱 부딪히면 뭐라 해요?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가 났죠. 소리가 나잖아요. 우리 마음도 그래요. 가만히 있다가 어떤 인연에 의해서, 응? 생각도 떠오르게 되고 눈에 비치는 것도 있게 되고 냄새 맡게도 되고 혀로 또 맛을 보기도 하고 느낌을 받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 마음을 안다고. 그 마음. 그게 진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마음 공부하시는 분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걸 모르면은 그냥 꽝이야, 꽝. 아무것도 안 돼.
그리고 모든 것이, 모든 행하는 이것이 뭐냐면 생각에 의해서 내가, 생각에 의해서 나라고 생각하는 두 번째 놈이 그냥 뭐 하는 거예요? 배우야, 배우. 그냥 역할만 할 뿐이야, 역할만 할 뿐. 진짜 나는 그것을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냐면, 아, 내가 이 생각에 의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구나, 이렇게 알고만 있으면 돼. 그러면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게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알기 때문에 뭐가 돼요? 괴로움이 없죠. 고통도 없어요. 그냥 살아갈 뿐이에요. 그냥 즐겁게 살아갈 뿐이에요. 그냥 즐겁게. 근데 그 너무 억울하잖아. 나도 아닌 거 가지고 내 기억 속에 있는 걸 나라고 자꾸 그것에 의해서 내 몸을 상하게 한다든가 이런 거는 너무 어이가 없지 않아요? 모든 것이 그래요. 세상살이가 다 그래요. 세상살이가. 그래서 그 마음을 알고 있으면요, 거기에 집착할 것도 없어요. 또 거기에 대해서 생각도 잘 안 일어나요. 생각을. 아, 생각하면 아, 생각이 일어났구나. 아는 놈이 자기라니까요. 생각 자체가 내가 아니고요. 생각 자체가. 그러니까 얘에 의해서 뭐 괴롭다 슬프다 하는 것도 알고 있는 거야. 아, 얘가 또 생각으로 괴로워하는구나. 그러면 그 싹 없어진다고. 싹 없어져. 이 마음의 본래 특성이 그렇다는 거, 마음의 특징이 그렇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거 모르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리고 그것도 모르고 그냥 생각이 자기라고 생각하면서 죽으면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너무 억울하잖아. 내가 누군가, 나의 실체가, 나라는 실체가 뭔가를 알고 그래서 사는 게 괴로움 없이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닌가요? 그런 거예요. 우리가 관세음 보살 할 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관세음, 세상의 음성을 본다, 관한다, 그래서 관세음이잖아요. 음성을 관한다 그랬지 뭐 내용을 관한다 그랬어요. 관세음보살 음성을 관하는 거예요. 내용을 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소리가 들리는 거, 그까지가 관세음보살이고, 그 다음에 야 저거는 누가 떨어져 죽는 소리야? 아니면 이거 물건이 떨어졌어? 아이고 지나가는 사람 있으면 다칠까? 이거는 다 관세음보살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음성, 그 소리까지만 듣는 거예요. 소리까지만. 아, 소리가 났구나 하는 거. 소리가 난 거. 그 내용부터는 뭐예요? 다 생각이에요. 생각. 생각을 내려놓는다? 생각을 안 나게 한다? 에이, 그렇게 살지는 못해요. 아, 다 보고 듣고 다 하는데 왜 그게 안 나겠어요? 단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아, 이게 그 다음에 내 생각이 떠올랐고, 생각이 떠오른 상태에서 그 다음에 생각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건 가짜구나, 이거. 내 업이 그렇구나. 내 기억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행동하는 걸 아는 거예요. 알면은요, 거기서 알면요, 거기에 집착을 하지 않는다.
집착을 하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뭐 그래서 어떻다는 거냐가 해답이 그거예요. 그래, 내가 하는 걸 알았어. 그 다음에 뭐가 어떻다는 거야. 또 어떤 사람도 한 생각 올라와서 <clears throat> 물어보잖아요. 그 생각이 일어나서 하는 거를 나는 알고 있을 뿐이에요. 그 정도를 알게 되면 여기에 집착을 안 해요. <clears throat> 집착을 안 하고 분쟁도 안 일으키고 갈등도 없어요. 괴로움도 없어요. 거기서 끝이에요. 거기서. 그러니까 제 강의를 듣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제가 지금 얘기한 거. 이거 자꾸만 되돌려 보시고요. 자꾸만 되돌려 보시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알게 되면 내가 화가 나는 것도 이렇게 알게 돼요. 어? 화가 올라오려 그러네. 아, 괴로워질라 그러네. 뭐 하려고 하네. 이걸로 알아요. 그 알아차림이라 그러잖아요. 그걸 알게 돼요. 이거 잘, 잘 생각하세요. 이렇게 되면요, 진짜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 수가 있어요. 마음 편안하게 잘 살 수가 있어요. 아셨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내 마음은 원래 텅 비어 있어요. 원래 진짜 마음은 텅 비어 있어요. 텅 비어 있어요. 텅 비어 있어요. 이 두 손이 아까도 말씀드린 두 손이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처럼 텅 비어 있어요. 근데 어떤 인연에서 딱 그러면 소리가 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하는 거예요. 진짜 자기 마음은 뭐라고요? 다 비어 있다. 비어 있다. 그 비어 있는 곳에서 생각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비어 있는 곳에서 자기 마음의 소리가 듣게 되고 보이는 것을 보게 되고 냄새 맡고 느끼고 맛을 느끼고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비어있는 마음. 그 비어있는 마음을 보는 게 그 견성이라 그래요. 견성. 빈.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뭐 마카펜 가지고 견성이라는 것은 요거 보는 거다 그랬잖아요. 보는 것까지. 그 다음 것은 생각이에요. 그 생각. 보내. 보여지잖아. 보여지잖아. 그래서 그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이라는 걸 알고 내 생각이 떠올랐다는 걸 알고 거기에 집착하지 않아. 아, 이건 내 생각이 떠올랐구나 하는 식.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꼭 제 강의를 듣고요. 듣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세상은 누구나 다 고민이 있어요. 고민이 있어요. 저도 예전에 굉장히 큰 일을 당했을 때 막 죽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요. 여러 생각이 많아요. 아마 그 어느 분이나 다 자기 나름대로 괴로움이 있을 거예요. 뭐 돈이 있거나 없거나 다 자기 괴로움이 있을 텐데 그 괴로움은 다 생각뿐이라는 거.
그걸 알고 거기에 너무 집착하지 말자. 생각에서 일어나는 걸 알고 그냥 거기에서 대처해 나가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럴 뿐이다. 그러려니 그러려니 사는 게 세상의 진리다 그랬잖아요. 세상의 진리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